자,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요. 요번에 데어데블 새로운 유니폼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 신규 유니폼 데어데블의 유니폼이 그렇게까지 성능이 좋지가 않다라는 것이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기존에 있었던 이 과거의 흑색 데어데블 유니폼, 이게 거의 한 4, 5년 전 유니폼으로 알고 있어요. 이 유니폼이랑 기존에 있었던 요번에 새로 나온 데어데블 본어게인 유니폼이랑 한번 비교를 PVE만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일단 기존에 있었던 검은색 Full From Grace 유니폼 같은 경우에 물리공격 53,000, 공격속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율, 스킬 쿨감, 회피율 최대한 맞춰줬고 관통은 25%, 영웅장비는 뭐 똑같겠죠? 스킬도 풀강, 이소, 분노 허리케인 세트 효과 11단계, 아티팩트 없고 특수장비 분노의 CTP, 거의 유니폼은 신화입니다. 이 상태로 한번 PVE 테스트 한번 해볼까 해요. 자, 요번에 기존에 있었던 유니폼으로 한번, 구유니폼으로 한번 널 레전드 24단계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떨지. 어차피 똑같지 않을까 싶거든요. 메커니즘이 그렇게 달라진 게 없어서. 똑같이 3, 4, 5 날려주면 1로테 딜이 거의 뭐 비슷하죠? 예. 이따가 뭐 신규 유니폼 갖다가 해볼 거긴 한데, ultimate 박아서, 아, 또 ultimate 박으니까 또 렉이 걸리네요. 참 이런 거는 좀 고쳐줘야 되지 않을까? 내 컴퓨터가 문제인 건지 뭐는 모르겠지만, 글쎄요. 지금 봤을 때는 신규 유니폼이랑 그렇게 차이가 커 보이는 느낌은 안 드는데요. 제가 오늘 리뷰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거랑 비교해봤을 때 그렇게 큰 차이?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얼마나 걸리는지. 아, 근데 이거 갈 수 있긴 한가? 24단인데? 아직까지도 이 장판을 못 본 거 보면 진짜 레전드긴 하거든요. 이 정도면 진짜 그레이트하게 엄청난 레전드 딜인데, 요즘 누가 이런 딜이 나오나요? 도대체 어떤 캐릭터가 이 정도 딜이 나오지? 자, 이제야 이 장판 보고, 너무 심각해서 뭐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3분 40초인데 이게 구유니폼이라서 <laughs> 더 안 좋아 보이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가드 브레이크 없어서 계속 쳐맞는 거 보이시죠? 신유니폼이나 구유니폼이나 그렇게까지 큰 차이를 못 느낄 정도? 어우, 처참한데요. 자, 일단 계속 해볼게요. 얼마나 걸리는가? 원래 이 정도면은 못 잡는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이 정도 시간이면은 24단계 못 깬다라고 보는 게 맞는 수순이라. 근데 지금 안정성도 되게 안 좋아. 지금 독 밟으면서 딜하니까 회복도 지금 개판 났고, 예, 죽었죠? 예, 3분대에 36간. 예, 즉사했네요. 그렇다면은 신규 유니폼은 어떨까요? 정말 안정성도 진짜 별로예요. 자, 이번에는 신규 유니폼 데어데블 본어게인입니다. 물리공격 51,000, 거기에 공격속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 방어무시 회피율, 스킬 쿨감, 거기 추가 관통은 25% 최대한 맞춰줬고요. 거기에 영웅장비는 똑같습니다. 스킬도 똑같고요. 이소도 똑같고 아티팩트도 없는 상태고 분노의 CTP 똑같은 거고요. 유니폼도 신화입니다. 이 상태로 한번 보스 널 레전드 모드 24단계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번엔 신규 유니폼 데어데블 본어게인 갖다가 한번 널 레전드 모드 20단계 4단계 한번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거의 뭐 메커니즘 똑같기 때문에 똑같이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놓고 보면 별 차이 안 느껴지거든요. 지금 진짜 별 차이 안 느껴지는 게 지금 피부로 느껴지는데 4번이 그나마 조금 더 딜이 좀 잘 박히는. 자, 이제 ultimate. 자, 거의 뭐 시간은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스킬 누르는 게 조금 다를 수는 있겠으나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느껴지고 지금 안정성 진짜 별로인 게 느껴지시죠? 회복이 없어요 지금. 그냥 회복이 없다 보니까 그냥 쳐맞다가 끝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도 신규 유니폼이 그나마 낫네요. 그래도 신규 유니폼이 그나마 낫다. 근데 독 밟으면서 이게 데미지 박으니까 안정성이 진짜 너무 구데기. 회복이 없어 그냥. 아예 회복이 없는 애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티어4가 나오는 애한테 이 정도의 안정성? 고라보다 안 좋은 안정성? 이건 좀 절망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진짜 안 좋아요. 거의 뭐 베놈 없으면은 딜도 못할 수준인데요. 가드 브레이크에도 취약하고. 그래도 신규 유니폼보다는, 아니 옛날 유니폼보다는 신유니폼이 낫다라는 생각은 스물스물 듭니다. 지금 솔직히 시간대별로 보면은 그렇죠. 자체 스펙적으로는 그나마 좀 나아졌지만 오히려 얘는 딜이나 뭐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은 얘 안정성 자체가 너무 낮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3분 16초인데 3분 16초에 24단계 겨우 1페이지 넘겼다는 거는 겨우 진짜 똥꼬쇼 하면 24단계 깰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캐릭터가 정말 좋다라는 생각이 들지를 않아요. 정말 안정성도 별로고 딜도 그렇게 시원하지도 않고 어디다 써먹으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파견 임무도 한번 돌려볼까요? 자, 요번에는 구 유니폼으로 파견 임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유니폼이랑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도 좀 기대가 되고요. 반격 터지면서 확실히 느끼는 건 그거예요. 신규 유니폼이랑 그렇게 어마무시한 차이는 안 느껴지는데 그래도 그나마 딜이 높은 거는 4번 딜이 높고 좀 빠르게 때려주는 거? 그게 장점이라면 장점인데 그런 거 따지고 놓고 보면은 신유니폼이 조금 더 낫다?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어차피 메커니즘이 거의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들 하실 수 있어요. 당연히 PVP 캐릭터다 보니까 PVE가 구릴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까지 리뷰를 해가면서 PVP 캐릭터를 여러 번 만져봤지만 너무 심해요. 네, 너무 심해서 문제인 것 같아요. 거의 실버 서퍼급이거든요, 이 정도면. 그래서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진짜 맞는 건지. 그리고 데어데블 같은 경우에 인기 캐릭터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성능밖에 안 나오는 거는 너무 충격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티어4를 갈만한 캐릭터, 새로운 유니폼이 나왔으면 확실히 메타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스피드 남성 영웅 캐릭터들이 그래도 뭐 하버드생 뭐 이렇게 놀림을 당하더라도 PVE에서 월보나 뭐 다른 데서 두각을 나타내는 부분이었는데 이건 뭐 자체 성능만 높아졌다 끝! 이렇게 치부하기에는 너무 우리가 쓴 수정이랑 앞으로 들어가야 될 재화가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어차피 안 키우면 그만이겠지만 너무 아쉬운 건 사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영상을 찍게 된 건데, 지금 월드보스 빼고 파견임만 놓고 봤을 때 1분 35초 만에 도는 모습이 보여지게 됩니다. 1분 35초 남겨놓고 했는데 지금 얼마나 걸렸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1분 25초 걸렸네요. 그럼 신규 유니폼은 어떨까요? 자, 이번에는 신규 유니폼 데어데블 갖다 파견 임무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하면서도 그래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평가를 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구 유니폼이랑 비교했을 때는 어떨지. 3번, 4번. 이것도 파견 임무가 3번의 반격기가 얼마나 빨리 터지느냐의 차이도 꽤 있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한번 보도록 합시다. 3번에 빡 터지면 이제 데미지가 좀 들어가는 느낌. 그리고 좀 멀리 있는 애한테 얼팀이 지금 날렸는데 삑살 났죠. 요것도 좀 큰 차이라고 보고요. 반격기 one tool인 게 확실한 것 같긴 해요. 3초, 2분 22초, 2분 21초 때 거의 뭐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견 임무 능력적으로 그렇게 좋다라고는 말을 못 하겠어요. 거의 뭐 별반 차이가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우리가 들어간 수정을 생각을 하고 이 캐릭터를 티어4가 나왔을 때 키울 만한 가치가 있느냐고 했을 때 저는 굉장히 낮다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고 이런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뭐 분명히 PVP 캐릭터라서 더 좋은 거, 뭐 PVE가 나쁠 수 있겠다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 아까 전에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죠. 실버 서퍼가 PVE는 정말 바보 같지만 PVP는 화끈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있었는데, 제가 실버 서퍼급 아니라 실버 서퍼의 반틈만 PVP 능력 있으면은 제가 이런 얘기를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거는 뭐 티어4를 찍고 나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그 정도 능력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이 캐릭터는 정말 성의 없이 나온 거라고밖에 설명이 안 되고요. 그리고 아무리 PVP 캐릭터라고 해도 영상 내내 말씀드렸지만은 PVP 캐릭터라고 해도 어느 정도 PVE는 가능하게 만들어놔야 되는데 이 정도 스펙에 요거밖에 안 된다 그러면은 정말 성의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정말 키울 의미가 없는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유니폼 자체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별로라고 생각이 들고, 저 지금 봤을 때는 오히려 좀 느리죠. 뭐 파견 임무야 뭐 case by case 상황 때문에 좀 달라질 수 있겠다고 하지만 오히려 더 느려요. 예, 오히려 더 느린 부분이 지금 보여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데어데블 유니폼 그렇게까지 기존 유니폼과 차이가 거의 없다. PVP는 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P가 뭐 테스트를 해봐야지 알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 캐릭터, 이 유니폼의 가치 정말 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정말 개판인 것 같습니다, 이번 업데이트.